안녕하세요. 팔금도 천사 배쌤입니다. 아, 오늘 날씨가 너무 추워요. 그래서 사실 산책 나오기 싫었는데 그래도 제가 하루에 칠천 보 이상은 걷자고 저랑 약속을 했기 때문에 옷을 좀 단단히 입고 나왔는데 핸드폰을 들고 있는 손이 <laughs> 따끔따끔할 정도로 날씨가 찹니다. 어, 오늘은 습관 챌린지 멘탈의 연금술 스물한 번째 이야기 오 분 후를 구하란 이야기인데요. 어, 오늘 벌써 스물한 번째인데 우리가 작심삼일이 일곱 번째 반복된 날이, 날이네요. 음, 어, 어느덧 이런 챌린지 하는 것들도 습관이 돼가고 있는 것 같긴 한데 아직도 좀 매일 하지 못하는 아쉬움이 있습니다. 앞으로 좀 더 노력을 해야겠죠. 아, 우리가 마라톤을 뛰기 위해서는 내가 마라톤을 뛰겠다, 사십이 점 일구 미터를, 킬로미터를 뛰겠다 했을 때 바로 뛰어지진 않잖아요. 그러니까 그 마라톤을 뛰기 위해서는 연습이 필요하겠죠. 그러니까 백 미터 뛰는 연습, 일 킬로미터 뛰는 연습, 오 킬로미터 뛰는 연습을 통해서 우리가 끝내는 사십이 점 일구오라는 긴 거리를 마스터할 수 있는 거죠. 어, 저도 그 풀코스를 완주하진 않았지만 십 킬로미터 정도는 뛰어본 적이 있는데요. 사실 뭐 이제 걷다가 뛰다가 <laughs> 그런 식으로 했지만 어쨌든, 어, 십 킬로미터를 내가 뛰어올 수 있을까라고 생각했지만 결국 해냈을 때 성취감이 굉장히 컸었던 기억이 납니다. 우리가 어떤 일을 도전할 때는 막바로 할 수는 없는 거겠죠. 우리가 학교를 다닐 때도 바로 대학생이 되는 것이 아니고 초등학교를 졸업하고 중고등학교 과정을 거치는 거는 대학교로 가기 위한 준비 과정이잖아요. 마라톤도 마찬가지겠죠. 그래서 우리가 연습이 꼭 필요하다는 거. 그리고, 음, 당장에 내가 그 긴 거리를 뛴다고 생각할 때, 어, 어, 내가 어떻게 뛸 수 있겠어? 그거는 불가능한 일이야. 나한테는 있을 수 없는 일이야. 라고 생각할 수도 있지만 일단 우리가 백 미터를 뛰고 일 킬로미터를 뛰고 오 킬로미터를 뛰다 보면, 어, 어쩌면 우리가 그 마지막 풀코스를 완주도 할 수 있는 힘이 생긴다는 거죠. 이럴 때 중요한 것이, 어, 포기하지 않는 거, 끝까지 해내는 거죠. 그리고 어떤 목표를 세움에 있어서 우리가 장기적인 목표, 즉 내가 마라톤 풀코스를 완주하겠다라는 목표를 세우기 앞서, 어, 가까운 목표, 오 분 후 목표를 세워보라는 거죠. 그래서 이거 백 미터 뭐 천천히 뛰어도 일 분 안에 뛸 수 있잖아요. 그래서 그렇게 내가 좀 가까운 미래에 대한 목표, 그걸 세우고 성취하고, 그러고 나서 조금 더 먼 목표, 먼 시간에 대한 목표를 세우고 그것을 하나하나 이루어 나갈 때 우리가 마지막에 원-, 얻고자 하는 그런 목표에 도달할 수 있지 않을까 하는 생각이 듭니다. 그래서 모든 일에는 순서가 있고 또 시간이라는 것이 필요하겠죠.
그래서 우리가 어떤 목표를 가졌을 때 <coughs> 포기하지 않고 <clears throat> 끝까지 해내는 것, 그게 중요한 것 같습니다. 그래서 어, 저도 어, 배드민턴을 친 지가 십 년이 넘었는데 처음 갔을 때는 왕초보 시절에는 정말 라켓 잡는 방법도 모르고 스텝 밟는 방법도 모르고 어, 서브를 어떻게 넣어야 될지도 모르, 모르, 몰랐었죠. 그래서 그런 과정, 초급 과정에서 그런 것들을 배우고 난타를 통해서 공을 컨트롤하는 방법을 배운 뒤에 어, 우리가 급수가 이제 D급이 되고 또 대회 나가서 무수히 또 떨어져 보기도 하고 승리도 해보면서 C급이 되고 또 그런 과정을 통해서 B급, A급으로 우리가 승급을 하게 되는데요. 내가 A급 선수를 보고 아, 내일부터 내가 당장 A급이 돼야지 라고 한다고 A급이 될 수는 없는 거잖아요. 그래서 그 A급이 되기 과정까지 단계 단계를 거치고 너무 힘들지만 난타도 오랫동안 쳐야 되고 서브 넣는 연습도 해야 되고 레슨을 정말 숨이 목까지 턱턱 오는 그런 레슨의 고통도 이겨내야 하는 거죠. 그렇지 않고는 우리가 어, 게임에서의 승리를 맛본다거나 승급을 할 수가 없는 거죠. 여러분, 어, 계속 연금술에서 얘기하고 있는 거는 그 버티기를 얘기하고 있는 것 같아요. 포기하지 말고 버티는 것. 그래서 여러분들도 포기하시지 마시고 내가 목표한 바를 잘게 쪼개서 눈앞에 있는 목표, 그 다음에 조금 더 멀리 있는 목표 잘, 어, 채워나가시면서 원하시는 끝에 있는 그 목표를 잘 이루어 나가시길 바랍니다. 어, 오 분 뒤에 여러분은 어떤 목표를 달성하고 계실까요? 아마 전 오 분 뒤에도 계속 걷고 있을 것입니다. 여러분, 여러분의 삶을 응원합니다. 감사합니다.